안녕하세요. 메시지 책방의 책방 지기입니다. 아, 어, 시드니는 지금 가을이 좀 이제 정말 확 들어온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오후에 어, 좀더 온도가 떨어진다고 얘기하고요. 제가 어, 좀 전에 뒷마당에 좀 나갔는데 저희 집 뒷마당에 아주 탐스러운 오렌지 나무가 있어요. 오렌지 나무가 겨울이 되면 점점 점점 크기가 커지고, 약간 색깔들이 지금은 그린인데 녹색이었다가 이제 옐로로 노란색으로 점점점점 이제 변하는 그러한 시기가 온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메시지 책방에서 어, 책 소개하는 시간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아 제가 이 일을 시작한 동기가 있어요. 뭐냐면. 아, 시드니에 어, 호주 한인 책방이 저희와 딱한개더 있어요. 딱두 개. 여러 책방이 한 세네 개 정도 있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인터넷 보급과 여러 가지 일들로 책방들이 점점 사라지고, 이제 단두개 남았는데, 저희 책방은 사실 어떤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가능한 한세 책보다는 중고책을 위주로 해서 판매를 하고, 또 책들을 좀 주문하실 때 조금 더 싸게 공급해 드릴 수 있는 법을 좀 찾아서 저희가 좀 연결을 시켜 드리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책값이 한국보다 호주가 두 배에서 요즘 또 코로나로 항공 운임료가 확 올랐어요. 그래서 2.5배까지 비싸기 때문에 책을 산다는 것이 되게 부담스러워요. 정말 고가의 명품을 사듯이 책을 사는 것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제가 읽었던 책들, 그 다음에 오디오북으로 접했던 책들 가운데 좋은 책을 좀 소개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이 책을 구입하시거나 이렇게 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으로 메세지 책방에서 이 오디오북을 통해서 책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한 겁니다. 자, 의도를 좀 말씀드렸고요. 오늘 함께 하실 책은 여러분들 또잘 아시는 어 작가님이죠. 작가? 아, 어, 뭐 전문적 작가는 아닌데 책을 여러 권 내셨으니까 작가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TV에 출연도 많이 하시고 또 뛰어난 CEO로 많은 분들에게 평가받고 계시고 전한 영향력을 어, 끼치고 계시는 우리 백종원 CEO, 어, 셰프님의 장사 이야기라는 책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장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오늘 잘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어, 한동안 일을 그만두시고 은퇴 이후에 가장 많이 하셨던 일들이 어, 치킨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한국에서 치킨집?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치킨집이 결코 쉽지도 않고 경쟁력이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서로 상권들 그렇고 한 골목 안에 치킨집이 막몇 개씩 들어오고. 그래서 그 다음으로 선택하신 것이 동네 작은 커피숍을 많이들 하셨대요. 근데 또 은퇴하시고 커피숍에서 바리스타로 이제 하시려고 하니까 이놈의 손목이 <laughs> 시큰시큰하고 뭐 우리 소위 손목 나간다는 얘기 하시죠? 그렇게 이게 또 쉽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요즘은 또 대안으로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동네 책방을 선택하신다 하더라고요. 아, 여유있게 책 보면서 이렇게 또 그런 동네 사람들과 같이 좋은 커뮤니케이션도 만들고 하는 일들 그런데 여러분 책방은 절대로 돈이 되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해보니까 책방으로 먹고 살려고 하는 분들은 너너너 포기하시고요 취미로 하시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책방은 절대로 먹고 살수 있는 비즈니스가 아님을 강조하면서 오늘 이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고요. 아, 여기 이렇게 시작돼요책 거표지에 보니까, 먹는 장사로 돈을 벌수 있을까? 네, 있을 수도 있고, 또 힘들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알라딘에서 평점을 매겼는데, 8.9를 매겼어요. 8.9면 정말, 어, 괜찮은 점수예요. 간단한 책 소개를 먼저 좀 해드릴게요. 외식 경영 전문가 우리 백종원의 책 저자는 2013년부터 한 달에 한 번씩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라는 소통의 시간을 통해 식당을 이미 경영하고 있거나 식당 창업을 해볼까 생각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질문을 받고 자신만의 식당 경영 노하우를 터놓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전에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책은 바로 그 3년 동안 사람들이 가장 많이 했던 질문들에 대하여 저자인 백종원 셰프가 심도 있게 답변을 정리해서 한 권으로 엮은 책입니다. 라고 책 소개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책으로 묶어서 한 권으로 만들었다. 책이 되게 얇아요. 그래서 보니까. 자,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에는 오랫동안 먹는 장사를 통해 대한민국의 성공한 프랜차이즈 사업가로 알려져 있는 저자의 식당 창업에 관한 시작부터 시작부터 식당 운영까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 있다. 저자는 지난 경험들을 통해 얻는 소신과 생각을 고스란히 반영하였으며 메뉴 선정, 메뉴의 가격 결정, 상권 분석, 가게 이름, 식자재 유통. 테이블의 간격 어 저도 이책 속에서 이 테이블의 간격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얘기를 보면서 어허 이거 정말 놀랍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다음에 직원 관리 식당 홍보 컴플레인 대처 컴플레인은 바로바로 바로 대처를 해야 된다 나중에 그것이 뭐 손님이 잘못 생각하신 거든지 아니면 식당 측에서 실수를 한 거든지 일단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해결을 해라 이 부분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자, 홀과 주방, 인테리어, 영업시간, 동업의 문제점들, 식당을 창업할 마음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궁금해야 할 사항들을 사례를 들어서 설명함으로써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다. 아, 이 책을 보면서 제가 잠시 후에 목차를 설명해 드리겠지만 정말 이렇게 짜잘짜잘 짜잘짜잘 그리고 좀더 이렇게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하게 내용들을 설명해 주셔서 읽으면서 또 이렇게 아 그래 맞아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어 라는 생각들이 딱 머릿속에 들어오더라고요 자잘 아시겠지만 지은이 우리 다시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저자 소개 백종원 최근에 뭐 백종원의 집밥 365 다이어리 백종원의 도전 요리왕 뭐 추천하는 집밥 메뉴 동동 토탈 37권 이상의 책을 쓰셨더라고요 와 정말 작가네요 작가. 자 주식회사 더본코리아 대표이며 외식 경영 전문가이고요. 연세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고 포병장고를 군대를 마친 후 1993년 서울 강남 논현동에 원조 쌈밥집을 열면서 외식 업계에 첫발을 들여놓았다. 이후 국내와 해외 본가 새마을 식당 홍콩 방점 0410 백다방 아 백다방이죠. 백다방을 비롯하여 30여개의 외식 브랜드와 1700여개의 매장을 운영 중이다. 오, 대단하죠. 중국, 태국, 일본, 호주, 예, 호주에도 있어요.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캄보디아, 베트남, 태국에도 진출해 한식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일에 힘쓰고 있다. 음식 문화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끄는 요리하는 CEO 백종원 대표는 오늘도 사람들을 좀더 쉽게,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메뉴를 개발하고 보급하는데 고민하고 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원래는 요리와 전혀 상관없었던 분이라는 거 아시죠? 그리고 요리를 더 근접해서 접했던 건 군대에서 장교로 있는데, 우연치 않게 그 이제 식당에서 이제 이 장교 식당에 담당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본격적인 요리에 접하게 되었다는 것들 여러분 이런 내용들도 좀 찾아보시면 재미있게 좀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소개를 좀할때 이제 차례를 소개를 해야죠. 어떠한 내용들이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머릿말이 처음에 있고요. 이 책을 쓰게 된 동기에 대해서 기술을 주셨어요. 그리고 1장 먹는 장사 돈벌수 있을까 소제목으로는요. 지금 식당을 시작한다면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 자격증이 필요할까? 외식업 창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준비 사항은 직접 경험하는 게 가장 좋다. 쪽박 식당에서 경험을 쌓아야 하는 이유. 아, 요 부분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자, 기존의 틀을 깨라. 기존의 것을 변형해라. 성공 포인트 하나 더. 메뉴 선정의 어려움. 먼저 집에서 메뉴를 만들어 봐라. 나이보다 마음가짐, 동업은 어떨까? 어, 반, 반, 발만. 반, 발. 그러니까 존댓말 반말이 아니고요 <laughs> 앞서가라. 그러니까 조금만 앞서가라는 거예요. 멘토링 훈련이 필요하다. 장사를 시작할 때 지금의 상화를, 생황, 상황을 꿈꾸었나? 자, 이 장에서는요. 식당 창업과 운영, 그 숨겨진 노하우. 소제목으로는 창업 시 예비 비용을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 소비층 섬세하게 정하고 눈높이를 분석해라. 예전에는 대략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한 3개월 정도의 리스크 머니를 준비를 하면, 어, 이 상, 창업을 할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나 또 워낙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최소 6개월, 길게는 1년 정도도, 어, 여기서 장사해서 소득이 남지 않을 생각을 하고, 그까 그러니까 우리 표현으로 그냥 꼬라박을 생각하고, 투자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좋은 상권은 따로 있는 걸까? 배고픈 손님 입장에서 생각하기. 식당 이름을 정할 때 무엇이 중요한가? 홀이 중요한가? 주방이 중요한가? 홀의 테이블 간격은 어느 정도로 둘 것인가? 활기찬 주방 만들기. 손님이 상상하는 이미지와 맞춘 인테리어. 충전의 시간이 있어야 손님에게 친절할 수 있다. 접시 돌리기. 저장고를 키우지 마라. 이 저장고를 키우지 마. 이 부분 정말 재밌었는데. 이 사람들이 식당을 하게 되면 저장고를 크게 막 키운다는 거예요. 왜냐면 하 여기에 막 자기가 넣고 싶은 음식들을 막 넣어 놓고. 근데 저장고가 크면 클수록 신선도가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뭐냐면 많이 채우다 보니까 안쪽에 있는 재료를 못버는 거예요. 그래서 재료를 그냥 버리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저장고는 작게, 그래서 신선한 재료가 빨리빨리 회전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아, 요 제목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자, 메뉴의 수를 조절해 스트레스를 줄여라. 대화로 마음의 문을 열어라. 행동이 답이다. 인내심은 성공의 어머니다 삼정에서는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가장 잘하는 음식이다. 소제목으로 성공의 성패는 재고 관리에 달렸다. 맛 30%, 분위기 70%. 잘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잘 되는 메뉴를 찾는 방법. 뭔가 마진율을 위한 메뉴 가격 상승이 불가피할 때. 식자재 원가율은 35% 이내로 잡아라. 어, 골목식당을 저도 가끔씩 보는데 보면은 이제 새롭게 창업하거나 아니면 하시다가 잘안 되셔서 도움을 받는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이거더라고요. 이게, 아, 이제 뭐 이게 가격은 좀 내리고, 어 재료는 좋은 걸 쓰다 보면 그 프로피시가 마진이 낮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근데 백종원, CEO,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일단은, 사람 많이 오게 해야 된다 사람을 많이 오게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조금이라도 어, 버는 것에 마진을 좀 내리더라도 사람을 많이 오게끔 해야 된다 이거 정답인 것 같아요 새롭게 장사를 하면 제일 여러분 어, 큰 마케팅이 뭐야 바이얼 마케팅이잖아요 입으로 소문내는 것 그럼 가격 싸고 음식 맛있어 아 그럼 장땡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강조해야 된다 이 부분도 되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자, 식단을 짤 때는 손님의 입장에서 맛의 기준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원조 프라차이즈 사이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부대찌개 전문점일 경우 저녁 매출을 높이는 방법, 해장국과 차돌비기 가운데 선택을 한다면, 고깃집에서 점심, 저녁 모두, 어, 장사하고 싶은데, 지금, 어, 오리 고깃집은 어떨까? 메뉴 선정은 손님의 눈높이에 맞춰라. 백다방을 어떻게 만들어 졌을까 디저트 가게를 하고 싶다면 어떤 게 중요할까? 메뉴 조정 시기와 전단지 홍보 방식에 대하여. 이렇게 나와 있고요. 3장에서는 계속 관리하지 않으면 쉽게 무너진다. 돈보다 중요한 것을 발견해야 한다. 식당 주인은 연기력이 필요하다. 아, 연기력 필요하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 들어오는 손님들도 어, 자주 봤던 사람. 어? 어, 어서 오세요. 어, 어 오랜만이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연기력을 갖추고 아, 이렇게 좀 약간 오버하듯이 반갑게 마주러니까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 사람의 어떤 마음이 아 이제 맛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죠 아 내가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아니 저는 근데 요리와는 담을 써서 저희 아내가 다 해도 좋은데 제발 하지 말것 식당 절대 하지 마라 이건 진짜 큰 민폐다 저한테 저 그런 얘기를 해준 적이 있었어요. 자 단골 손님 관리에도 노하우가 있다. 식당 안에서 나만의 재미를 찾아라. 때로는 평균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승부해라. 쇼설 커머셜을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 매출 하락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방법 도달할 수 있는 목표 의식을 심어줘라. 주인의 자세. 배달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적 손해를 만든다. 어, 가능한 한 배달을 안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배달 업체에 맡기든지 주인이 요리도 하고 배달도 하는 것은 더 많이 힘들다고. 가게 확장 후 평이 좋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유행이 사그라지는 프랜차이즈라면, 충성 고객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한가? 단골 손님과 충성 고객은 어떻게 대접해야 하나? 고정적인 매출이 계속될 때 매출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아, 저도 그런 적 있어요. 되게 오랫동안 단골로 계속 가고, 그냥 뭐 모임이거나 뭐 행사들 있을 때 많은 분들을 모시고 가서 이렇게 했는데, 갈 때마다 어떤 분들은 그래도 뭐 서비스라 그러죠. 콜라라도. 그걸 또 원해서 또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이죠. 그리고 반갑게 맞아주고 손님들 같이 가게 되면은 그래도 아, 이게 내가 여기 아는 집이야. 할때 약간의 그 어깨 으쓱이 있잖아요. 근데 주인 분께서 그렇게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렇게 조금 더 신경 써주시고 하시면, 어, 아, 왠지 또그 뿌듯하고 그 곡에 더 가게 되고, 또 이렇게 막 단체 손님들도 함께 또 데리고 가고 싶은 마음들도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식 맛도 중요하지만 컴플레인에 대처하는 자세, 진심 어린 말로 하는 과한 사과, 직원들의 서비스 교육이 필요하다. 외식업 수요가 급감했을 때 이겨낼 수 있는 방법. 자, 5장에서는요. 머물지 말고 더 넓은 세상을 꿈꿔라. 식당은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해외로 진출할 때 고급화 전략을 세워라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책 속에 있는 내용들을 같이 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방송 등 다양한 활동을 하는 요즘의 나를 보는 사람들은 쉽게 이해가 안 되겠지만 나는 사실 사람 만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오, 우리가 봤을 때는 방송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계셔서 저도 처음에 마리텔이라는 걸 통해서 봤는데 아, 이분은 정말 대단하다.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하는구나 하지만 의외로 그렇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자, 그럼 책에 있는 문장들 한번 또 읽어볼게요. 35페이지와 36페이지 사이에 있는 문장입니다. 메뉴를 선택하는 일은 가장 아, 사실 쉬운 게 아니다. 그런데 경험이 없는 초보자들은 메뉴를 쉽게 선택한다. 쉽게 선택한 메뉴는 문을 열고 한 달이 채 지나가고 지나가기도 전에 잘못된 거라는 것이 밝혀진다. 문을 열자마자 사람들이 많이 찾지만 메뉴가 몇개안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를수록 바로 한계가 나타난다. 그럴 때 단골이나 지인이 옆에서 한마디씩 툭툭 던지는 말은 그대로 고민이 된다. 바지락 칼국수 하나로 승부를 보겠다던 첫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국물이 없는 비빔면도 해야 할것 같고 밥을 찾는 손님이, 손님이 있으니 그것도 있어야 할것 같다. 예를 들어 보자. 우주선이 출발하여 지구 궤도를 벗어나려면 여러 개의 연료통이 필요하다. 그래서 궤도를 벗어날 때까지는 추진력을 얻기 위해 여러 개의 연료통을 가지고 가야 하지만 일단 궤도를 벗어나면 연료통을 하나씩 버리고 가볍게 하고 나서야 목적지를 향해 갈수 있다. 다쓴 연료통을 그대로 매달고는 목적지를 향해 갈 수는 없다. 여러 가지 메뉴를 가지고 하다가 중심적인 메뉴를 싹 줄이라는 거죠. 되게 좀 실용적인 것 같아요. 47페이지에 있는 내용도 읽어드릴게요. 잘 되는 가게에 가서 경험을 쌓다 보면 나도 창업만 하면 잘될것 같은 생각에 마음이 조급해진다. 그런데 아무리 잘 되는 집이라 해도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았을 텐데 잘 되었을 때를 쉽게 잊어버린다. 잘 되는 집에서는 사실 밀려드는 손님을 받아내는 요령만 배울 뿐이다. 안 되는 집은 정말 비참하다. 그래서 집에서부터 배우는 게 훨씬 좋다. 안 되는 집에서부터 배우는 것이 훨씬 좋다. 진정, 어, 물론 잔 걱정이야 훨씬 늘겠지만 그래도 더 도움이 된다. 어, 그러니까 부족한 것들, 왜안 될까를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짜서 움직이라는 거죠. 어, 이거 되게 맞는 말 같아요. 자, 60페이지에 있는 내용도 좀 읽어 드릴게요. 예전에 가지고 있는 사업 자금의 초기 창업 투자비와 여유 자금의 비율을 7대3으로 계산을 했었다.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임대료에 대한 권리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크게 크다 보니 초기 창업 투자가 예전보다 훨씬 많아졌기 때문이다. 가령 명동 한복판에 있는 작은 식당의 경우 권리금이 3억에서 5억 정도 가지지만 임대료는 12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로 예상 밖으로 갈수 있기 때문이다. 150만원으로 계산해서 석 달이면 4 0 아니, 450만원이고, 여기에 한두 명을 고용한다면 예상했을 때 인건비는 한 달에 300만원 정도다. 그러니 1년 정도의 여유 자금을 6천만원 정도로 잡으면 된다. 이 정도의 금액은 사업비를 5억으로 잡는다면 10% 정도밖에 안 된다. 따라서 예전처럼 7대3으로 계산하는 공식이 성립이 안 되는 것이다. 요즘에는 초기 창업 투자비 대비 여유 자금을 임대료와 인건비를 월별로 계산해서 최소 5개월에서 최대 12개월 정도의 금액을 여유 자금으로 가져가야 된다. 예전과는 확, 확실히 좀 상황들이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요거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그냥 무턱대고 막 시작하지 마시고 요런 부분들은 좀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22페이지에 있는 내용도 좀 읽어 드릴게요. 돼지국밥집을 운영하던 점주가 선익률에 대해 물은 적이 있다. 5천원이었던 국밥 가격을 물가가 오르니 어쩔 수 없이 6천원으로 올리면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알수 없어 힘들어한다는 거였다. 음, 마진율을 얼마나 잡아야 할지 모르겠다며 하소연을 했다. 나의 경우는 처음 프랜차이즈를 만들 때는 원가를 따지지 않고 일단 손님 입장에서 가격 대비 만족할 수 있도록 만든다. 나는 지금도 새로운 메뉴를 만들 때 여전히 원가를 따지기보다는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음식을 만들고 그 음식에 맞는 비주얼을 생각한 다음 손님 입장에서 이 정도면 좋아하는 선에서 가격을 결정하게 된다. 손님 입장에서, 그렇죠. 일단 요즘도 보면 대부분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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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옆집은 얼마 하고 얼마 하고. 네, 경쟁력이 있는 것들을 좋겠지만 어쨌든간에 구매하는 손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합리적인 가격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159페이지에 있는 내용도 좀 읽어드릴게요. 마진율에 대해 내가 정말 권하고 싶은 것은 마진을 박하게 가라는 것이다. 음, 그러니까 마진율을 낮추라는 거죠. 하는. 하는. 처음에는 힘들어서 그래 어, 힘들어도 그래야 장사의 참맛을 알 수가 있고 장사의 즐거움을 느끼며 일할 수가 있다. 장사는 빚을 가지고 시작하면 안 된다. 요 부분, 부분 너무 중요해요. 장사는 빚을 가지고 시작하면 안 된다. 장사라는 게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밥을 먹고 나가는 손님의 반응을 보는 걸 즐겨야 정말 장사를 좋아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나를 존중하고, 사랑스럽게 쳐다보기도 하고, 애처롭게 보기도 하는 다양한 눈빛들을 즐기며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한다. 거기에 돈까지 벌면 정말 재미있게 장사를 할수 있다. 장사는 결국 사람을 만나는 일이잖아요. 사람을 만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반응을 본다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사람이 또이 음식에 대해 어떻게 하는지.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 예를 들어서 음식 장사를 통해서 어, 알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잔반 밥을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남겼는가를 보면 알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혹시 식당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함께 나눠드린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 같이 좀 여러분들 책 속에 나눠 드렸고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이책 같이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는 분들 계시면 댓글이나 여러분들 이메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이 어, 내용들 제가 또좀잘 듣고 또잘 보고 하면서 여러분들 같이 나눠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같이 나눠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준비하는 제가 조금 힘이 날것 같아요. 현재 구독자 수가 9명이에요. <laughs> 9명. 근데 제가 어... 지난주에 7명이었거든요. 한주 사이 2명이나 늘었어요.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밝은 하루, 감사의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